오나 보자. <laughs> 시청자 오나 보자. 포탈2. 안녕하세요. 방송 켜자마자 바로 오셨네. 오나 보자 했는데 <laughs> 바로 왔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 근데 오늘 바로 나가신 것 같아. 아닌가? 아, 시청자 수 카운터 지금 되는구나. 아, 저 근데 오늘 <laughs> 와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저 오늘 포탈2 할 거거든요. 딱히 데바데는 안 땡기고 제가 얼마나 멍청한지 보는. 똑똑한데 조금 멍청해서 탈이야. 멍청해서 탈이야. 방제를 이렇게 하자. 포탈2. 사람이 오는지 안 보는지 아, 이렇게 보면 되겠지? 컴퓨터 내일 아빠한테 부탁해서 택배로 수리센터에 보내달라고 하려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니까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겸허하게 받아들이자. 겸허하게. 네. 아, 근데 내가 채널 피지 9시에 유튜브에서 방송할게 이렇게 해놓고 사실 8시 반부터 하긴 했지만,
Faith plates. Well, have fun soaring through the air without a care in the world.
자꾸 날다가 빠져서 죽었거든요.
I have to go to the wing that was made entirely of glass and pick up 15 acres of broken glass. By myself.
이거 포탈2 하셨었던 적이 있나요? 포탈2. 아, 이거 자꾸 죽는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 진짜 전혀 모르겠어요. 이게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그런 거를 이용하는 것 같긴 한데. 보세요. 제가 이때까지 했던 게 뭐냐면, 간다. 띠용 해서 띠용 하잖아. 그래서 여기에 짠! 하고 끝나. <laughs> 저게 짠 하고 끝난다고. 어? 여기 아닌 것 같아. 조금 더 옆으로 지어보자. 조금 더 옆에? 여기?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옆이랬는데.
뭐야, 뭐야! <laughs> 죽는다고 뭐 하는 건데, 이거. 아우, 저 봐라. 이거 어제는 좀 도와준 사람들이 있어서 깼는데, 혼자 사니까 저거 자꾸 저기서 자꾸
Let's see what the next test is. Oh, advanced aerial faceplates.
안 될 것 같아.
Well, have fun soaring through the air without a care in the world.
아, 유튜브에 안 오니까 제가.
I have to go to the wing that was made entirely of glass and pick up 15 acres of broken glass.
아, 여기서 진도가 안 나가.
By myself.
저기 위에 뭔가 있었네요. 몰랐는데. 점프를 해서 가라. 2번은 뭐냐니까. <laughs> 아, 뭐야. 이상한 데 떨어져서 죽었잖아. 어? 어? 저런 군대가 있었냐? 아, 그럼 이걸 타고 절로 가봅시다. 띠용. 오, 와, 짠. 안 보이네, 여기서. 아니구나, 보이잖아. 다음에 포탈 열고, 열어서. 오, 오, 이제 뭔가 좀 된다. 전혀 이거 조정하는 게 아니었네요.
Oh, sorry. I'm still cleaning out the test chambers, so sometimes there's still trash in them, standing around, smelling and being useless.
뭐?
Try to avoid the garbage hurtling towards you.
뭐라고? 쓰레기 피하라고? 뭐 하는 짓거리야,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아무것도 안 내려왔, 아, 이제 상자가 떨어졌네요. 상자가 가나? 상자가 저기까지 가? 아, 상자가 저기까지 가네요. 그럼 나는 저기다 포탈을 열어서 절로 보내면 되겠네. 해봅시다. 띠용? 띠용, 기다리자. 아, 저기다 열어야겠네. 씨. 그냥 여기로 오겠지? 여기로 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결국 절로 보내야 되잖아. 내가 보내는 거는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못 봤어. 짜잔. 짜잔. 이렇게 봐봐. 잘했지?
Remember before when I was talking about smelly garbage standing around being useless? That was a metaphor. I was actually talking about you. And I'm sorry. You didn't react at the time, so I was worried it sailed right over your head, which would have made this apology seem insane.
야, 얘 진짜 빈정거리는 거 개최고네.
That's why I had to call you garbage a second time just now.
칼베스 자꾸 말하네, 이 친구. 미쳤네. 이렇게 푸는 게임이었네요. 사람이 움직이는 게 아니었다고 한다. 왠지 그럴 것 같긴 했어. 야, 이거 사람, 야, 도와준 사람 없어도 잘 푸네. 아, 왠지 이것도 발전기는 포미년이 안 맛있게 시나?
Did you know that people with guilty consciences are more easily startled by loud noise?
그래서 들려주는 거야. 나보고 죄의식을 가지라고?
I'm sorry, I don't know why that went off. Anyway, just an interesting science fact.
진짜야? 구라 아니야? 이거 치워지겠죠? 안 치워지는데? 이거 또 내려가는 거 있네요. 띠용 띠용 띠용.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봅니다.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 상자가 저기 있고. 빛이 두 개네. 내가 갈 수 있는 구멍이 있어? 안 되는데? 하야. 아, 여기 뚫고 요렇게 해서 쫀 가면 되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할까?
Oh, did I accidentally fizzle that before you could complete the test? I'm sorry. Go ahead and grab another one.
어떻게 가? 어우야, 내려오네. 기다려볼까요? 다시 주면 되겠지? 근데 이 하트 표시를 어쩌면 좋을까, 우리가?
Oh, no. I fizzled that one too.
야, 너 장난치냐?
Oh well, we have warehouses full of the things. Absolutely worthless. I'm happy to get rid of them.
나 똥개 훈련시키지, 나. 내려오네요. 올라가니? 아, 이게 레이저를 막는 거죠. 레이저를 막으면 내가 저걸 다시 치워야 되는데. 막긴 해야 돼, 내가 레이저를. 레이저를 어떻게 막을까?
아, 이걸 어떻게 해야지 승강기를 다시 올리지? 통해야 되는 것 같은데, 레이저가. 아, 얘가 절로 가는 거야? 여기서만 나오잖아. 만약에 여기서 나왔으면 그거겠지. 여기에서 빛을 받는 거네. 그러면 뭐하냐? 나는 저 승강기를 타야 되고. 이건 뭐 빛을 그냥 막는 거네요. 여기 뭔가 벽을 설치할 수가 있나? 뭐 튕겨내는 것도 아니잖아. 그냥 레이저가 끝난다고. 계속 떨어지나? 떨어지는 조건이 있나? 그런 건 없었던 걸로 아는데. 이건 맞기만 하면 바로 내려와. 아, 알겠다. 올라간 뒤에 바닥에다 뚫으면 되죠. 봐봐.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똑똑해, 똑똑해. 나이스, 나이스. 그다음에, 떨어지는 게 있을까요? 탈출은 밑에서 하라고? 여기 있다고? 일단 그럼 여기로 가봅시다. 뭐가 있는지? 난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여기로 나와봐봐. 여기로 나오고 내가 떨어지는 거지. 그럼 저로 날아갈 수 있다기보다는 얘를 움직여야지. 뭐라고? <laughs> 아니잖아. 잘못한 것 같아. 그래서 어디 갔는데? 여기 있네. 얘를 들고 타야 되는 걸까? 띄엄띄엄 하는 게 없는데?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내가 가야 되나? 물건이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나올 줄 알았지, 떨어지면. 근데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여기까지 올라온 건 좋았어. 이걸 들고 왔다 쳐. 난 이걸 들고 온 거지? 아니, 계단을 올라갈 수 있나? 이거 계단이야? 짠! 선생님은 학교 다닐 때 음식 네, 저 했어요. 학교 다닐 때. 버튼이 어디 있는데? 햄버거 만들어 봤었나? 그랬을걸요? 학교 다닐 때. 햄버거 만들기 했어요. 햄버거 만들기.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저기다 올리면 되는데 부러져서 죽지 않을까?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어제랑 비슷한 또 뻘짓 또 하네. 아, 무서워. 여기서 떨어져서 나와봤자 여기로 굴러왔다고 띠용띠용 하는 게 아니잖아. 포탈의 노래도 있어요. 지금 나오는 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되게 평화롭죠? <laughs> 이 노래 말곤 없는데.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이건 사다리도 아니잖아. 어떻게 하면 저기로 상자를 보낼 수 있을까? 아니요. 저기에 어떻게 상자를 보내지? 저랑 같이 고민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저기에 상자를 보내지? 어? 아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걸 다시 내려가진 않을 거 아니야. 올라와서 좋았지. 그래. 좋다 왜. 천장은 안 되지 않아요? 천장 말고 이렇게 흰색 벽에만 쏠 수 있어요. 흰색 벽에만. 안 돼. 이 검은색 벽 안 돼.